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영어로 연도 읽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뭐 연도 읽는 방법이 뭐 기본대로 하면 쉬울 수도 있는데 이천 년 언저리 넘어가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 좀 변화도 있고 해서 특정 연도를 읽을 때 혼란스러워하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그거 한번 정리해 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편의상 이천 년 이전과 이천 년 이후, 이천십 년 이후 이런 식으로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천 년도 이전은 많이들 아시죠? 모르는 분들은 뭐 이거부터 지금 공부하셔도 되고요. 원래 원칙은 뭐다? 두 자리씩 끊어 읽는 게 원칙이에요. 우리말로는 천오백구십이 이렇게 읽지만 영어로는 두 자리씩 이렇게 나눠서 읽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말로 굳이 한번 읽어보자면 십오, 구십이 이렇게 읽는다는 거예요. 십오, 구십이. 영어로면 어떨까요? fifteen ninety-two 이렇게 읽겠죠. 두 자리씩 끊어서 fifteen ninety-two 이렇게 읽습니다. 참고로 우리말로는 뭐 연, 연도 천오백구십이 년 그러니까 년이 붙는데 영어에서는 뭐 year 이런 말 안 붙습니다. 뭐 and 이런 것도 안 붙어요. 그냥 그대로 단순히 읽으시면 됩니다. fifteen ninety-two 이렇게요. 이건 임진왜란이 있었던 해를 그냥 예를 들어본 거고요. 음, 다른 거 하나만 더 볼까요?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우리나라에 올림픽이 있었던 해죠. 서울에서. 이것도 둘씩 나눠 읽으면 어떨까요? 십구, 팔십팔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 십구가 영어로는 nineteen, 팔십팔이면 eighty-eight 이렇게 읽죠. nineteen eighty-eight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뭐 나머지 다 똑같으니까 이거 더 예를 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문제는 이제 이천 년도부터 조금 뭐 문제랄까? 조금 방법이 달라지는 일이 생겨요. 자, 한번 생각해 볼게요. 딱 이천 년이 되고 나서 읽으려고 봤더니 원래대로 두 자리씩 읽으려고 보니까 어? 좀 이상하지 않아요? 어떻게? 한번 해볼까요? 이십 그러면 이십 하면 되는데 여기가 영이 두 개니까 이거 어떻게 읽죠? 제로 제로 이럴 수도 없고 뭐 더블 공공칠처럼 더블 오 이럴 수도 없고 그러니까 여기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천 년 되자마자 숫자를 그러니까 연도 읽을 때 두 자리씩 끊는 방식이 아니라 그냥 실제로 이천 이렇게 읽기 시작했어요. 그게 발음도 편하고 이 사람들은 그게 뭐 익숙하다고 생각하나 봐요. 그래서 two thousand 이렇게 읽었습니다. 이천 년부터는 두 자리씩이 아니라 two thousand. 그럼 이천일 년은 어떨까요? 이렇게 해서 two thousand 다음에 그냥 일만 바꾸면 돼요. two thousand one, 이천일 년도, 이천이 년도 그러면 two thousand two 이렇게 해요. 하나 더 two thousand three 이렇게 해서 쭉 가다가 이천구 년도까지 이렇게 가겠어요. two thousand nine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이천구 년까지 two thousand, two thousand 이렇게 살았는데 이천십 년이 되면서 또 뭔가 한번 변화를 겪, 겪게 되는 거죠. 한번 볼까요? 그래서 그거 보기 전에 방금 한 거 정리 한번 하자면 이런 식이었다는 거죠. 이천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는 어떻게? 예, 두 자리씩 끊는 것이 아니라 two thousand이란 방식으로 쓰고 뭐 원, 투, 쓰리 이렇게 붙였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고 이천십 년부터는 또 어떤지 한번 볼게요.
이천십 년이 됐어요. 그럼 원래 하던 대로 이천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십 년 동안 우리가 어, 이천 이렇게 살았던 거죠. 그래서 이천십 년이 됐어도 하던, 하던 대로 습관이 됐으니까 이천십 이렇게 읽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뭔가 좀 혼란이 생기기 시작해요. 뭐냐면 우리가 이거를 이천구 년까지 이천이라고 두 자리씩 끊지 않고 이천이라고 읽었던 이유는 여기 십의 단위 요 자리가 뭐 이천구, 이천칠 뭐 이러면서 영이 있었기 때문에 좀 애매한 점이 있어서 그랬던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가 십으로 바뀌었다면 어, 미국 사람들이 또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아니, 그러면 이천 이 방식을 버리고 원래대로 두 자리씩 끊어도 뭐 별 문제 없지 않을까? 발음도 편하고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어떻게? 이천십 년을 이천십 이렇게 두 자리씩 끊는 방식으로 읽기 다시 시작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한번 생각해 볼 게 뭐냐면 이거는 사람이 하는 일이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십 년 동안이나 이천, 이천 이렇게 읽는 게 완전히 사람들이 입에 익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천십 년이 되자마자 뭐 기계도 아니고 이게 국가에서 무슨 명령에서 되는 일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이거를 이천십이라고 읽는 사람도 있지만 원래대로 이천, 그전 십 년 동안 하던 방식대로 이천십이라고 읽는 사람까지 같이 공존했던 거예요. 이천십일 년도 예를 들어 볼까요? 이천일일이라고 읽는 사람도 있었고 이천일일이라고 읽는 사람도 있었고, 그러니까 과도기인 거죠, 일종의. 그래서 공존했어요. 다시 정리하자면 원리 원칙대로 하자면 이천일일이 맞는데도 불구하고 기존에 십 년 동안 입에 붙은 습관 때문에 이천일일이라고 읽는 사람들도 어, 한동안 공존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천 년, 이천십일 년은 두 가지 방식 다 공존했는데 이게 정리해 볼까요, 다시? 지금 드릴 말씀이 이거예요. 이천십 년부터는 원래 두 자리씩 끊어 읽어야지 원칙이 맞는데 기존 습관 때문에 이천십, 십, 십일, 십이, 십삼 이렇게 읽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요. 이십로 읽는 사람들도 있고 한동안 공존했어요. 그럼 이게 언제까지 공존했느냐? 이거 칼로 무자르듯이 딱 선을 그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사람의 습관이니까 점점 더 이쪽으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천이란 방식이 사라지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두 자리씩 끊는 방식으로 점차 자리를 잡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 제가 생각하기엔 대략 요 정도인 것 같아요. 한 이, 삼 년 정도는 두 가지 방식을 같이 쓰다가 섞어서 쓰다가 그럼 이천십사, 십오 이렇게 가면서 어떻게 됐어요? 두 자리씩 끊는 방식으로 다시 완전히 돌아가게 된 거죠. 그럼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면 어떨까요? 이거를 이천이십사라고 읽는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많고 이거를 지금 와서까지 이천 방식으로 읽는 분들은 이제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변화 과정이 좀 있었어요. 좀 혼란스러우신가요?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하고 어, 맞춰볼게요. 자, 다시. 자, 이천 년 이전을 제가 이렇게 표시한 거예요. 이천 년 이전은 어떻다? 십구 어쩌고 저쩌고 뭐 십구 이렇게 하면 팔십칠이겠죠. 구십팔이면 구십팔이겠고 십삼 이런 식으로 두 자리씩 끊어 읽었다. 그런데 이천 년 되면서부터 어땠다? 아, 두 자리씩이 아니라 이천 방식으로 읽기 시작했어요. 이천, 이천 년이면 이천, 이천일 년이면 이천일 쭉 가다가 이천구까지 이렇게 읽었죠. 여기는 뭐 이십라고 읽지 않았죠. 그랬다가 이천십 년이 되면서부터 어땠어요? 다시 두 자리씩 끊기 시작했다. 이십, 십, 이천일레븐, 이천십이 이렇게 갔어요. 그런데 요 정도는 아까 뭐 과도기여서 이천십, 이천일레븐 이렇게 읽는 사람들도 공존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점점점 흘러서 이제 이십 방식으로 완전히 돌아오게 되는 거죠. 다시 이렇게 읽자면 이십, 십삼, 십사, 십오 이런 식으로 이제 자리를 잡혔어요. 지금은 어떻다? 이천이란 방식으로 더 이상 읽지 않고 이천십삼 이렇게 이천사십사 두 자리씩 끊는 방식으로 다시 자리 잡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잠깐 과도기 뭐 이천 년부터 한 이천십이 년, 십삼 년 요 언저리까지는 둘 다 읽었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이천십 년 그 당시에는 이천십 년을 이천십이라고 읽는 사람도 있었고 이천십이라고 읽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금 많이 흘렀죠. 그럼 지금 현 시점에서 이천십 년을 읽어봐라 그러면 다시 이천이라고 읽는 사람은 많이 사라진 거죠. 이제 원래대로 두 자릿수대로 이천십 이렇게 읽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그 당시에는 혼란스러워서 어, 병존했고 병행되었지만 지금은 이제 두 자리씩 끊는 게 다시 자리 잡아서 이천십 년을 읽어라 이래도 이천보다는 이천십이 더 어, 자연스러운 표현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좀 여담인데 지금 이렇게는 읽지 않죠. 여담인데 이천 제가 십, 이천구 년도에서 십 년 넘어갈 때 미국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가 공부 삼아 라디오를 좀 많이 들었는데 엔피알이라는 라디오 방송국이 있어요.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National Public Radio라는 라디오 방송국이 있는데 미국의 일종의 공영 방송이에요. 되게 공신력 있고 되게 정확한 예, 유명한 방송국이죠. 라디오만 하는. 그런데 이 방송국에서 한 프로그램 이름 중에 All Things Considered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All Things Considered란 말은 프로그램 이름이기도 하지만 원래 영어 표현에 있는 말이에요. 무슨 뜻이냐면 모든 것을 다 고려해 봤을 때 이런 말이에요. All Things Considered 하고 그냥 음, 그 표현으로 굳은 표현으로 씁니다. 하여튼 이런 음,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천십, 이천구 년 제가 다시 찾아봤더니 이천구 년 십일월 십육 일자일 거예요. 그때 방송 이때 소재가 이거였어요. 제목이 How do you say 점점점. 뭔 말인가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천구 년 십일월쯤 되고 나서 뭐 얼마 안 있으면 다시 이천십 년 새해가 밝는데 어 이거 어떻게 읽지? 하고 다시 궁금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문제의식을 느낀 거죠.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서 진행자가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어떻게 읽을까요? 이거 이천으로 읽을까요? 이천십으로 읽을까요? 막 이런 얘기하면서 일반 그 뭐죠? 시민들한테 인터뷰도 해요. 어떤 게 편하다고 생각하냐? 심지어 어떤 대학 교수님이 나오셔가지고 어, 어떨 때는 이천으로 읽고 어떨 때는 이십로 읽고 뭐 나눠서 하자 뭐 이런 제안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이게 무슨 뭐 이론적으로 확립되거나 국가 정책으로 막 뭐 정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들었을 때 조금 그때 재밌었어요. 어떤 면에서 그랬냐면, 아니 이거는 영어고 미국 사람들이 쓰는 말인데 아 자기들도 일시적으로 이런 혼란을 겪는구나. 그런 점이 좀 재밌었어요. 그래서 얘기를 하고, 그래서 그런 혼란한 시기, 제가 아까 표현하기로는 좀 과도기적 시기가 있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라디오 방송 들을 때 좀 재밌었어요. 아, 이 사람들은 자기 말인데도 혼란스러워서 얘기거리가 되는구나. 이런 일화가 좀 있었고요. 뭐 조금 뭐 궁금하신 분들은 이거 지금 구글에 이렇게 검색하시면 찾을 수 있으니까 어, 시간 나실 때 한번 들어보셔도 어, 되는데 아주 기초 수준은 아니겠죠. 미국 사람들이 일반 라디오 방송으로 진행하는 거니까. 아무튼 그런 일화가 있을 정도로 혼란한 시기가 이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어, 그런 거 생각해 보면 조금 재미도 있고 조금 뭐 복잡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한번 정리해 놓으시면 앞으로는 혼란 없이 자신 있게 연도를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연도 읽는 방법 설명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